이것이 서양에서 온 도넛이라는 것이냐. 허허. 풋갓이 요즘 다시 운동을 시작했는데 운동 선생님이 절대 단당류는 먹지. 음. 마, 등킨 무 봤나? 아닌가? 등킨 무 봤나? 등킨 무 봤나? 뭔데? 만나서 반갑소. 나는 조선에서 온 풋갓이라고 하오. 자, 오늘 먹어볼 것은 든킨드나스. 이 빵집에서 나온 설탕 묻은 빵을 한번 잔뜩 먹어보도록 하겠소. 설탕 묻은 동그란 구멍 뚫린 빵. 어. 오호. 짠. 설탕물이 아주 골고루 묻어있구만. 어우 좋아. 어우 좋아. 몇 개나 먹을라나. 상자 뜯는 데만 벌써 육 분이 걸렸구만. 어우, 딱 맞네. 어우, 기분 좋아. 설탕 묻은 빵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네. 아, 아, 아주 달달하게 만들었구만. 어, 쉽지 않은 도전이겠어. 한번 다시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네. 음. 사실 요즘 먹방을 보다 보니까 여러 가지 연구를 하고 있는데, 이 서역에서 올라온 영상들 조회수가 막 천만, 이천만 넘는 그런 영상들은 다 조용히 하고 먹더군. 어허, 그래서 나도 양반인데 조용히 먹어야 하는 것인가 하면서 고민을 하고 있었어. 이 선택의 기로에 있네. 자네들의 선택은 어떤가? 자네들의 취향을 따르도록 하겠네. 댓글에 떠들면서 드셔주세요. 혹은 그냥 조용히 입 다물고 그 선택에 따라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좀 떠들어 봐야겠습니다. 어우, 이게 달아. 단데 요 설탕물 도넛의 그 유명한 데 있지 않습니까? 거기처럼 뭔가 단단하고 바삭한 설탕이 아니라 설탕이 진짜 골고루 배어있는, 그래서 조금 눅눅할 수 있는 그런 설탕이네. 조금 다르네. 요거 하나 먹으면 오늘 운동장 한 열 바퀴는 돌아야 되는 그건데 지금 이만큼 먹었으니까 한 사십 바퀴는 돌아. 음.
음. 푸카시 요즘 다시 운동을 시작했는데 운동 선생님이 절대 단당류는 먹지. 음. 금기의 맛. 하, 앞으로 또 한 일 년간은 빵을 안 먹어도 될 것 같은 기분이 들어. 음. 라면이 너무 먹고 싶어. 맵고 짠 게 먹고 싶어. 음. 아, 뜨끈한 국밥 한 그릇 하고 싶구만. 음. 이 남은 도넛은 댓글에다가 집 주소들 남기면은 아유, 쉽지 않아. 한 층은 그래도 다 먹을 줄 알았는데, 아유, 이거 배는 안 부른데 배 부른 게 문제가 아니야. 아, 인간의 위라는 게 참 얼마나 한정적인지. 그래서 뷔페가 그 장사가 되는 거겠지. 음, 무한제공 식당. 음. 내가 만 원을 내든 이만 원을 내고 가든 어차피 먹는 양은 이만큼인 거야. 이게 진리입니다. 어, 나 왜 이렇게 뷔페만 가면은 양을 조금만 먹는 것 같지? 뷔페 음식에는 금방 배부르게 하는 무슨 약을 넣나? 당신이 먹을 수 있을 만큼만 먹은 것입니다. 딱 그 정도. 나중에 한번 정말 우리 구독식솔, 골수 구독식솔들 몇 분 이렇게 모시고 같이 한번 식사 한번 하고 싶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풋갓은 이 설탕 묻힌 도넛, 설탕 묻힌 구멍 뚫린 빵 여섯 개. 음, 한 상자 먹네 그래도. 음, 박수. 그럼 모두들 건강하십시오. 건강이 최고입니다. 사랑합니다. <laughs>